안녕하세요, 소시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문학 초심자를 위한 지대넓얕 시리즈 가이드입니다. 채사장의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지대넓얕 시리즈는 제로부터 1권, 2권까지 총 3권이 나왔습니다. 지대넓얕은 팟캐스트로 인기를 모아서 책으로 엮인 인문학 책인데요. 제로, 1권, 2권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지대넓얕 시리즈를 처음 읽는 분들에게 간단한 가이드를 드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우선 이 책을 쉽게 읽으려면 1권, 2권, 제로 순으로 읽는 게 가장 편합니다. 나는 딱 한 권만 보고 싶다 한다면 1권만 읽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권까지만 읽고 싶으신 분은 1권과 2권을 읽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작가가 글을 쓴 순서가 1권, 2권, 제로 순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제로를 먼저 읽지 마세요. 두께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1권이 가장 얇고 제로는 가장 두껍습니다. 그리고 소재와 주제도 1권이 가장 쉽고 만만합니다. 지대넓얕을 아주 간단히 말하자면 우주의 탄생부터 현재까지 인간 사회가 변화하는 과정을 아주 쉽게 풀어쓴 책입니다. 1권은 시리즈 중 꼭 읽어야 할 필독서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대넓얕은 인간 사회가 변화하는 과정을 아주 쉽게 풀어쓴 책인데요. 그래서 1권은 첫 챕터에 역사 얘기가 나오고요. 노동의 발전과 함께 경제 발전, 정치 시스템의 변화, 사회와 윤리 시스템을 설명해 줍니다. 2권은 현실 너머라는 부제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우리 삶과 직접적 관련은 없지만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담았는데요. 작가는 절대주의와 상대주의라는 두 가지 관점으로 철학과 과학, 예술과 종교의 발전 과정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챕터는 신비라는 장을 배치해놨는데요. 죽음과 사후세계까지 사유를 확장해 나가는 단초를 마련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대넓얕 제로는 2권에 이어지는 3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대넓얕 2권의 마지막에 나온 종교와 신비 카테고리를 확장해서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2권이 절대주의와 상대주의라는 도구를 사용했다면 제로는 일원론과 이원론을 비교해가면서 설명합니다. 우주와 문명의 탄생을 초반에 배치했고요. 동양과 서양의 거대 사상과 종교를 비교해가면서 설명해줍니다. 베다, 도교, 불교, 기독교 등을 심도 있게 파고 들어갑니다. 지대넓얕 제로의 목적은 결론적으로는 일원론의 세계를 전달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다 나의 마음속에 있다는 개념을 인식함으로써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고 삶을 더 가치 있게 살아보자는 시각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각 권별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개별적으로 정리한 5분 만에 이해하기 시리즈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